이천십오 장애인 고용 인식개선 문화제. 한국장애인고용안정협회는 지난 이천 년도부터 전국 장애인 근로자 문화제를 개최하였으며 이천십사 년도부터는 장애인의 잠재된 문화예술 역량을 개발함으로써 장애인도 다양한 근로주체임을 사회에 알려 사회 일반의 장애인 고용 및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하여 장애인 고용 인식 개선 문화제로 사업 명칭을 변경하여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열여섯 번째를 맞이한 작품현상 공모전은 기존 컴퓨터 그래픽 부문의 동영상 분야를 포함하였고, 특히 광고 부문은 장애인 및 비장애인 모두가 참가할 수 있도록 참가 자격 제한을 없앰으로써 대중성과 다양성을 통한 장애인 고용 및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한 공모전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유월 이십육일까지 운문, 산문, 사진, 컴퓨터 그래픽 동영상, 광고 등 총 다섯 개 부문에 걸쳐 작품 현상 공모를 진행한 결과 총 사백이십사 명의 응모자가 천십칠 편의 소중한 작품을 출품해 주셨습니다. 뛰어난 상상력과 참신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노력의 흔적을 고스란히 작품에 진정성 있게 담아주신 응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심사는 부문별로 운문, 산문은 한국문인협회, 사진은 한국사진작가협회, 컴퓨터 그래픽 동영상은 대한산업미술가협회, 광고는 한국광고총연합회에서 추천된 심사위원들이 공정한 심사를 위하여 일 차 개별 심사와 이 차 합의 심사를 진행해 주셨습니다. 장애인 근로자, 취업을 희망하는 장애인 및 비장애인들의 잠재된 문화예술 역량이 마음껏 발휘된 결과 총 다섯 개 부문에서 금은 동상 각 한 편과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 등 총 예순다섯 편의 입상작이 선정되었습니다. 운문 부문 금상, 숨비소리, 건조, 검푸른 바다 수면 위로 한 무더기 꽃이 핀다. 가파른 물살 더듬어 명줄 한껏 품었다가 까무러칠 듯 쏟아내는 물꽃송이들. 솟구치는 송이마다 소름 돋은 물비늘 파르르 떠는데 물살 가파른 생의 경전을 묵묵히 잘 견뎠노라고 어깨를 맞댄 물결이 출렁출렁. 간절한 희망을 탯줄처럼 감고 무틀 향해 거슬러 오르는 저 낭자한 꽃송이들.
이어 은상에는 손성일님의 된장국의 사랑, 동상에는 윤신혜님의 황소가 수상하였으며 이외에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이 선정되었습니다. 산문 부문 금상에는 신강수님의 껍질을 깨고 날다, 은상에는 김홍곤님의 가족애, 동상에는 장영민님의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지 않게 한 두 제자가 수상하였습니다. 이외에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이 선정되었습니다. 사진 부문 금상에는 김태영님의 대구 농아인 축구, 은상에는 이경수님의 봄의 남자, 동상에는 박영환님의 시원시원 발마사지가 수상했습니다. 이외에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이 선정되었습니다. 컴퓨터 그래픽 동영상 부문 금상에는 이충일님의 우리가 달려가는 목표 지점은 하나입니다. 은상에는 조재양님의 파란 신호등, 동상에는 조혜정님의 휠체어 더하기 체어는 같은 의자입니다가 수상하였습니다. 이외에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이 선정되었습니다. 광고 부문 금상에는 임원주님의 능력을 인정하면 장애는 보이지 않습니다. 은상에는 이중호 한지혜님의 편견을 버리면, 동상에는 김종현 김규현님의 갇혀버린 꿈이 수상했습니다. 이외에 가작 다섯 편, 입선 다섯 편이 선정되었습니다. 한국장애인고용안정협회는 장애인 고용 안정 및 인식 개선을 통하여 장애인이 일을 통해 함께 잘 사는 사회를 실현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